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노웅래 위원을 필두로 해서 최민희, 박완주, 이원욱 등 열아홉 명이 분리징수 법안을 제시했습니다. 법안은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같이 있습니다. 박주민 법안은 이겁니다만 여기 표로 되어 있습니다. 박주민, 김종민, 민병두, 안규백 등 민주당 칠 인이 수신료 분리징수안 이렇게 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방송 탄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국민 기만하는 가짜 뉴스 정당입니까?
미디어오늘.
들어가 계십시오. 죄송합니다. 가방이 간사 박성중 의원입니다. 보지도 않는 KBS 수신료 왜 내야 하는가? 국민은 반국가 단체 민노총 언론노조 먹여 살릴 수신료 분리징수 강력히 요구한다는 그 내용입니다. 케이비에스가 최근에 학교의 수신료 오 년치를 폭탄 부과한 것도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노웅래 위원을 필두로 해서 최민희, 박완주, 이원욱 등 열아홉 명이 분리징수 법안을 제시했습니다. 법안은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같이 있습니다. 박주민 법안은 이겁니다만 여기 표로 되어 있습니다. 박주민, 김종민, 민병두, 안규백 등 민주당 칠 인이 수신료 분리징수안 이렇게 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방송 탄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국민 기만하는 가짜 뉴스 정당입니까? 수신료는 국민이 내는 세금과 같습니다. 전기료와 합산되어서 매달 이천오백 원씩 빠져나가니까 일 년이면 수상기 한 대당 삼만 원을 내야 합니다. 수상기 한 대당 계산한 금액이 삼만 원이지만은 수상기를 여러 대를 가지고 있는 헬스장, 터미널, 병원, 교육시설 등은 막대한 금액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헬스장을 운영하는 국민께서 저희들에게 제보를 해왔습니다. 헬스클럽에서 티비를 안 봐도 케이비에스 채널을 삭제해도 유에스비에 저장된 영상을 틀어놔도 대당 이천오백 원씩 계산해서 수신료를 내야 한다. 안 내니까 케이비에스가 용역업체를 써서 만만한 전국의 헬스클럽을 싹 돌아다니면서 수신료를 징수했다고 고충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를 본 네티즌의 댓글을 보면은 엘지랑 삼성전자는 아예 케이비에스 안 나오게 티비를 만들어달라. 참고로 일본에는 일본 엔에이치케이가 안 나오는 티비가 나와가 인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비 수신료 안 내도록 안 내도록 해주면 좋겠다. 저것은 완전한 횡포와 도둑질이다. 케이비에스 프로그램 단 한 개도 보는 거 없다 등등 수도 없는 수신료 비판 댓글이 달려 있습니다. 전국 헬스장이 저희들이 파악해 보니까 전국에 총 구천구백 개 정도 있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수신료를 삼십 대 정도로 계산해봐도 매달 칠억 사천만 원, 일 년을 따지면 팔십구억 정도, 거의 백억 가까이가 나옵니다. 그런데 헬스장에서 케이비에스를 보는 수상기가 몇 대나 있겠습니까? 이렇게 부당하다 못해 수신료 영구갈취, 강제조서처럼 매달 내는 수신료에 대한 국민의 분노가 치밀고 있는 상황에도 케이비에스는 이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에 현재 저희 의원실에서 다수의 수상기를 보유한 각 업종별로 수신료 부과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심도 있는 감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케이비에스 수신료 부과 횡포에 대해서는 철저히 조사해서 국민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예로 방송법 시행령상 학교의 교실, 시청각실은 수신료 면제 대상입니다. 그런데 케이비에스가 학생들이 있는 학교를 상대로 학교에서 이름이 미디어 교실, 돌봄 교실 이런 걸로 된 것은 시청각실과 이름이 다르다고 해서 수신료를 오 년치라 요구하는 비상식적인 행포를 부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케이비에스에 대한 국민 여론이 최악으로 치닫는 상황인데도 친민주당 세력, 민주당을 비롯해서 민노총 언론노조, 민언련 등과 다시 한번 더불어민주당은 두 귀를 막고 오로지 케이비에스 살리기만 몰두하고 있, 있습니다. 당사자인 김의철 사장은 수습은커녕 정치 활동에 나선 느낌입니다. 현재 국민들은 분리징수뿐만 아니라 수신료 폐지까지 압도적으로 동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당에게 경고합니다. 문정권 때 진행, 진행된 수신료 분리징수에 대한 국민청원을 이십만 명이 동의했다는 사실 알고 있습니까? 그때 청와대 게시판에 이십만 명이 동의했습니다. 아까 마-, 보여드렸던 이천십사 년 십사 년 노웅래 의원을 비롯한 민주당 십구 인의 공동발의 법안, 이천십칠 년 박주민을 비롯한 칠 인의 공동발의 법안, 이것은 어떻게 설명할 것입니까? 민주당 정책이라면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세력들이 어떤 감언이설을 하든 수신료 분리징수 문제에 대해서 국민 대다수가 찬성하는 것이라는 것을 기만하지 말길 바랍니다. 이젠, 이제는 수신료 문제를 정치적으로 조작 왜곡하는 민주당을 믿을 국민은 없습니다. 일말의 양심이 남아있다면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것을 강력히 경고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